쑥덕쑥덕. 저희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? 블루베리 낙엽이 한참이던 11월 20, 21일 저희 공주 블루베리 연구회는 선진지 견학을 다녀왔어요. 충북 괴산과 진천을 다녀왔는데요. 저희 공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좀 도움을 주셨고요.
그래서 친환경 유기농으로 블루베리 농장 짓는 곳들을 방문하게 될 것 같고요.
정한택입니다. 그리고 고은정 농원의 대표.
아, 저는 고원장입니다.
고맙습니다. 그리고 우리
고은정 유기농 블루베리 농장의 기본 정보입니다.
제일 중요한 거는 회원 농가들, 같은 학생들 농가들 농장을 이렇게 방문을 해요. 그런 게 큰 도움이 돼요. 그리고 거기 교수님들도 마이스터도 오시고 일반
또 심고 또 심고 하시는 거예요?
가을마다
녹비 작물로 호미를 선택하셨는데 굼벵이 피해가 줄어들었다고 하시네요.
가을 뿌리고 여름에 죽고.
안개는 안 넣고요. 다 우드칩으로다가
멀칭은 반드시 잘 발효된 우드칩만 사용하시고요. 잡목수피는 잘 안 쓰시고 버드나무 우드칩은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. 토양 조성하실 때 기본적으로 땅이라서 비료 플랜이 가장 힘들었다고 하시네요.
덮어버렸어요.
점적 호스를 이렇게 위에 올려놓으셨는데 이유를 한번 들어보세요.
그럼 밑에도 점적이 또 있고 위에도 또 있는 거예요?
점적은 위로 다 이렇게 쌓이니까 물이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 이걸 잘 모르겠더라고요.
아,
예, 그래서 이걸 이번에 새로 깔은 거예요. 한 2년 전에 깔았나 그랬다가 다시 올해 이거 처음 올린 거예요.
음,
도저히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알 수가 없어서.
그러니까 밑에 건 차단을 시켜버리고 이젠 이걸로만
그리고 중요한 거는 뿌리가 이 점적 구멍을 다 막는데요.
음.
그래서 이거를 올린 거예요.
그렇지. 뿌리가 그 안으로 들어가겠지.
네, 예, 드러나서.
수분을 찾아서요.
예, 예.
음. 안에는 그러면 없애고 올리신 거예요? 아니면 안에 있어요?
안에 있어요.
아, 있어요?
네, 있는데 그걸 다 치울 수가 없어서 그냥 놔뒀어요.
어. 그래서, 야, 그러셨구나. 예.
방제망은 중간에 묶어주셨고 그 다음에 비가림 하우스 보이시죠?
고양이 사료도 일부러 갖다 주고.
이거 방주망 업자들이 와서
도둑 고양이.
이 농장에서 정말 고마운 존재는 고양이였다고 하시는데요. 고양이가 두더지나 뱀, 그 다음에 새를 쫓는 거는 다들 아실 것 같고요. 굼벵이를 땅을 파서 잡아먹는 것까지 눈으로 확인하셨다고 하시네요. 전지에 대한 생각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정도면 먹을 게 없겠다 할 만큼 잘라주는 거라고 하시네요. 그리고 근처에 있는 제2 농장으로 갔는데요. 여기는 토양 조성은 피트모스를 깔고 로타리를 치고 블루베리를 심고 그 다음에 멀칭을 까셨다고 하고요. 새로 조성한 농장은 보시다시피 지대가 낮아서 배수부터 설계했다고 지금 설명하시는 거예요.
저 아래로
조치로는 집수정을 설치하셨고 수중 모터로 배수를 한다고 하십니다.
그리고 산지대의 농장 조성에 대한 고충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요. 전에는 갈색 날개 매미충이 많았는데 지금은 좀 줄어드는 추세고요. 비가 많이 와도 갈색 날개 매미충 개체수는 감소한다고 하시네요. 그리고 산지대의 농장 조성 시 근처에 관행밭이나 인삼밭 같은 것들은 꼭 있는 것이 해충의 총알받이로 필요하다고 팁 주셨습니다. 농장 견학을 마치고 블루베리 잼 만들기.
때문에 약간 드린 걸 하는 게 저희가 이렇게 해보면 더 맛있더라고요.
여기도 깡깡 얼었죠? 씻으니까. 어? 많이 녹았네. 아, 레가시로 만든 설탕은 하나도 안 넣은 거예요?
네. 만든 두유에. 네.
있어서 여쭤보는 거예요. 안 좋아요.
다음은 괴산 블루베리 농원으로 go go. 대한민국 블루베리 산업 초창기인 2000년대 후반 국내 농가들이 힘을 합쳐 닥터 블루베리라는 친환경 유기농 블루베리 대표 공동 브랜드를 만들었고, 이 농장은 닥터 블루베리의 초기 멤버이십니다. 2008년에 조성, 현재는 해마다 두세 줄씩 나무를 갱신하고 계신데요. 세종시가 고향이신데 공기가 좋아서 이쪽으로 자리를 잡으셨다고 하시네요.
방문했었고요. 오후에 지금 저희가 이제 방문 온 곳은 역시 유기농으로 블루베리를 제 눈으로만 봐도 역사와 전통이 있으실 것 같은데 괴산 블루베리 농원의 김성회 대표님, 그 사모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2007년도에 이쪽에 800주하고 2008년도에 600주를 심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데 해다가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또 품종 갱신한 것도 있고 또
블루베리가 어마무시하게 크죠?
그래서 이거는 많이 달려요. 뭐 20kg 이상, 30kg까지.
그 한 나무에서.
예.
그 품종이 블루 저기 넬슨이에요?
이건 넬슨인데 알은 커요.
아니, 넬슨도 좋던데요?
알은 큰데 좀 새콤해요.
낼수 있어.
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은 이거는 싫어해.
새콤달콤.
근데 즙을 가공할 때는 이게 최고예요. 이렇게.
아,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.
네, 그렇게 자르면은 다북해지잖아요. 새순 나오면 다북해지면 또 벌려줘야 하잖아요.
근데 여기는 자른 자리가 없어서 아까 말씀드렸어요.
이건 안 잘랐어요.
아.
잘라야지. 하나 걸러 하나씩 자르니까 여기 그늘져 가지고 이게 잘 못 커요. 예. 그래서 이런 데 보면은 그냥 줄로 다 자르지. 아까우니까. 여기는
1.5에 1.5가 협회 표준.
1.5니까 나무가 이렇게 붙어요.
그런데 1.5는 붙어.
그래서 두 줄을 캐내가지고 한 줄 심고 한 줄 없앴고.
아, 더 넓히신
그래서 더 넓히고 계시는 거구나.
그래서 넓힌 거예요. 근데 유기농에다가 이렇게 뽑아내고 심잖아. 잘 안 커요. 왜? 그걸 일일이 밟아줘야 하는데 마르고 밟으면 푹신푹신 하잖아.
흙은 비틀고 위는 흙이고 그러네.
블루베리 농장
섞은다고.
다 섞은 거예요.
보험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 여기는 관수시설을 네.
저희 회장님께서 급 관수시설 질문을 하시네요.
매입했잖아요. 그 점적 호수예요. 이게 한 막대에 400m인데 35만 원.
점적호수가 밑에 묻혀 있는 거예요?
예. 그리고 뿌리가 안 들어가요.
뿌리가 못 들어가는 점적호수.
블루베리 주축지의 절단 전정 높이에 대해서 코멘트 하시는데요.
요거는 조금 높고 요거는 조금 더 높고 해보니까 한 두 뼘 정도에서 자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아래에서 이게 좀 높다 말씀이네.
왜냐면은 높게 자르면 이렇게 벌어지긴 하는데 이게 너무 금방 커버려. 그 다음에 이게 제일 먼저 자르고 저거 자르고 요거 잘랐는데 3년 차이잖아요. 금방 쭉 크잖아요. 높게 자르니까.
자른 게 저렇게 컸네. 저렇게 자른 게 컸네.
자르던 해는 수확을 못 하죠.
바짝 자르는 게 아니라.
자르니까 1년 수확을 못 하잖아요.
그러지.
저는 전체를 싹 자르면 좋은데 수확을 못 하면 또 손님이 끊어지잖아. 그래서 1년에 봄에요.
이거 자르는 거 언제 자르셨어요? 봄에.
네. 그 저쪽은 금년에 자른 거예요, 저거.
네.
그러니까 이 가지가 싱싱하고 튼실하잖아.
네.
그러면은 이게 과일이 굵어요. 몇 개 안 달리니까. 그리고 빨리 익어. 그리고 맛있고. 그러니까 블루베리는 한 번 심으면 뭐 60년 막 이렇게 딴다고 하잖아요. 하나. 이걸 솎아줘야 돼요. 이런 거, 이렇게 안에 들은 거, 이런 거.
이게 그러니까 올 봄에 자르신 거죠?
그렇죠. 올 봄에.
올 봄에.
그 1년을 수확을 못 하지.
요거.
그거? 9월
9월에?
초?
이거 왜 하신 거예요?
끝은 자르기 하셨네.
끝순 자르기 하신 거예요?
예, 그 좀 꽃눈이 좀 커지라고.
네.
아, 꽃눈 커지라고 하신 거예요?
네.
굵어졌어요, 밑으로. 아, 그래서 9월에 그걸 하신 거예요?
비배플랜은 어분골드 유박 주시고요. 인산가리는 안 주시고 유황은 10년에 한 번 뿌리신다고 하시네요.
뭐야? 여기가 그 자리인 것 같고, 요거 자른 게 그러면 한 3년 전에?
한 3년 넘은 것 같은데?
3년 넘고 벌써 여기 다 목질화 다 있고.
예.
4년은 된 것 같아.
열과는 녹비작물보다는 자연풀이 좋다고 말씀하시고요. 예초기를 6번이나 돌리신다고.
여름 전지 하셨대요, 요거.
여름에 자른 거예요. 수확 끝나고.
수확 끝나고 여름 전지 하신 거.
여기다 물을 더 자주 줘야 돼요. 뜨거우니까.
제 생각에는 관수장치를 노지와 구분을 해서 관리를 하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. 이번 저희 공주 블루베리 연구회 1박 2일 선진지 견학은 농사는 숫자와 이론이 아니라 흙을 읽는 일이라는 것을 살아있는 농장의 이야기로 다시 배우고 돌아온 시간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은 마지막 견학지였던 자향원이고요. 알림 설정 해두세요.